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꼬리를 잡는 노래 꼬잡노.
네, 꼬리를 잡는 노래 꼬잡노 유진 씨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유진 씨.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운 날씨에도 꼬리를 잡으러 함께 떠나보시죠.
음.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이제 월요일 몇 번 남았게요?
한 두 번 남았죠, 그렇죠?
그쵸, 그쵸. 십이월에 이제 두 번밖에 안 남았어요.
아, 아니 저는 항상 생생을 하면서 느끼는 게 와, 벌써 일월이에요.
음.
벌써 십이월 올해가 끝납니다. 이야기를 정말 자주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laughs> 자주 하는 그때 생각이 많이 나는 거지. 그러니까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네. 아,
십이월도 이제 월요일이 두 번밖에 안 남았는데 유진 씨는 어땠어요, 올해?
저는 그래도 음, 좀 올해 갑자기 감동이 막 밀려오네요.
음. 오, 정말?
좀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늘 비슷했던 해를 보내다가 올해는 좀 급격한 발전을 이루었던 해라고나 할까요?
어. 응. 오, 야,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럼 진짜 이천이십사 년은 좋았겠다.
네, 물론 힘든 것도 같이 동반하긴 했는데 발전하면서 아, 올해는 내가 조금 컸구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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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성장했구나.
어, 어머 차유진 많이 컸다.
<laughs>
이렇게 좀 생각할 수 있는 한 해여서 좋았던 것 같아요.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한 해였다. 이거 한 해 마무리하면서 진짜 나에게 뜻깊겠네요.
네.
그렇게 따지면. 네. 이천이십사 년은 누구보다 열심히 잘 보낸 유진 씨와 함께 꼬잡노 한번 해보겠습니다. 꼬리를 잡아볼까 하는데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전 세계 우주 최초 노래 퀴즈 프로그램 꼬리를 잡는 노래 꼬잡노입니다. 노래의 꼬리 이 끝부분이 힌트가 되는 노래 맞추기 퀴즈 코너로 준비했고요. 노래 가장 끝부분을 짧게 들으시고 어, 이 제목이 뭐구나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 혹은 노래가 나오다가 멈췄을 때 그 멈춘 구간의 가사가 무엇이다라고 맞춰주시는 끝소절 가사 맞히기 퀴즈.
음.
마지막으로 제가 노래를 상품처럼 판매를 해보기도 합니다.
네.
이 노래의 제목 맞춰보시는 노래 퀴즈도 함께 풀어보실게요.
자, 오늘 꼬잡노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한 문제 한 문제 푸시면 되겠습니다. 음, 오늘 어때요, 난이도?
아, 오늘 난이도요.
네.
어려운데 쉬워요.
<laughs>
들어보시면 알 겁니다.
어려운데 쉽다.
이게 되게 신곡이라서 엄청 신곡이라 가지고 예, 어려우실 텐데 그런데 쉬워요.
아, 응. 아, 이거 힌트, 큰 힌트네, 신곡. 오. 좋아요, 좋아요. 그럼 여러분, 어머, 진짜, 허, 첫 번째 일 초밖에 없네. 자, 많이 집중하셔야 되겠어요. 진짜 훅 갑니다. 바로 샹! 일 초밖에 없으니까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어려운데 쉽다. 갑니다. 집중.
아, 쉽네.
<laughs> 쉽죠?
<laughs> 어머, 일 초인데 어떻게 이렇게, 와, 쉽네. 어, 나는 일 초라 그래서 어려울 줄 알았더니. 첫 번째 힌트 쉽죠, 여러분?
자, 여러분 얼른 맞춰주시고요. 일 단계 맞춰주시면 저희가 돈가스 식사권과 치킨 상품권까지 드릴게요.
야, 쉬워, 쉬워.
들어오세요. 오,
이 노래를 아는 사람한테는 너무 쉬워, 그죠?
맞아요.
그냥 목소리만 들었을 뿐인데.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오, 신곡이란 말에 성별 자체가 다른데요.
네.
우리 로제 씨의 아파트 보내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laughs> 신곡하자마자 바로 아파트 써주신 분들 계신데 그건 아니었죠? 아, 일 단계에도 요즘 목소리가 나오네요. 그죠? 이 완전 마지막인데 이렇게 끝났네. 야, 저는 좀 신곡이라 여러분들 조금 어려워하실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잘 맞춰주시네요.
네. 오, 많이들 트렌디 하세요. 다 알고 계시고.
어, 진짜 트렌디하신데?
아, 그리고 이런 얘기도 하십니다.
오.
아, 이 가수 목소리만 들어도 알겠는데 제목을 모르겠네.
응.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예. 아, 요즘 이 노래로 힘을 내고 있다고 공육공육 님 주셨고, 애들이 지금 이 노래에 푹 빠져 있어요. 맞아, 신곡을 접할 때 애들 통해서 시-, 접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애들 키우다 보면.
맞아요.
자, 맞춰주셨죠? 꽤 많이 맞춰줬어요.
네, 많이 맞춰주셨고요.
음?
일 단계 당첨자 축하드립니다. 공삼공육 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일 단계도, 와, 너무 이 카리스마가 확 느껴져가지고 바로 많이 맞춰주셨어요. <laughs> 저는, 어.
약간 이 가수분이 목소리가 좀 지문 같은 역할을 하잖아요.
음, 음, 음. 아, 일 초라 그래서 어, 어렵겠거니 했었는데, 아, 마지막에 이렇게 끝났구나. 너무 쉽게 끝났네. 그럼 뭐, 두 번째는 진짜 많이 맞춰주시지 않을까 싶은데.
아, 두 번째는 좀 센스가 있으시다 그러면 이 노래를 몰라도 제목을 맞추실 수 있으실걸요?
음. 아, 그래요?
음?
와, 오늘 쉽네요, 여러분. 자, 이 초밖에 안 돼요. 하지만 다 들어가 있을 것 같아, 뭔가. <laughs> 자, 잘 맞춰주세요.
네.
집중.
네.
<laughs> 아, 오늘 쉽다. 오늘 쉽다.
아유, 쉽다.
자, 어.
센스만 있으면 네, 들리시죠?
자, 센스 있으면 다 들을 수 있습니다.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정답 맞춰주세요. 근데 이렇게 짧게 들으니까 와, 카리스마가 더 느껴지네.
그럼요. 그리고 가수는 이미 눈치를 채셨잖아요.
예.
어, 거기에 대한 힌트를 드리자면 이렇게 많이 보내주십니다. 나 정답 맞출 거야.
아, 오늘 거저 주시는 건가 본데요? 구공구육 님.
연말이니까요.
아하. 근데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어려워하고 계세요. 아, 부산 놀러 왔는데 라디오 좋아해서 주파수 맞춰서 처음 들어봐요. 돈가스까지 먹고 가고 싶다. 칠오공일 님. 네, 여기까지 받았습니다. 두 번째도 물론 어, 첫 번째 놓쳐서 분들, 아, 첫 번째 제목이 뭐더라 하셨던 분들 지금 두 번째 많이 올라왔거든요. 음, 당첨자
네, 축하드립니다. 이 단계 당첨자는요. 일육공육 님 축하합니다.
일육공육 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잘 맞추고 계세요, 여러분. 오, 역대급으로 쉽다. 공육공칠 님 주셨고, 오늘 쉽다는, 오, 목소리가 딱이다. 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우리 이오구 님 말씀대로 하면은 이 노래가 겨울에 딱 맞는 노래래요.
아, 그래요? 음.
왜냐하면 들리는 대로 하면 대방어 노래다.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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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laughs> 아, <laughs> 방어를 좋아하시는구나.
자, 여러분 이 방어 노래.
나는 이, 이 노래 들으면서 그렇게 생각 못했는데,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자, 그러면 세 번째는 더 길어졌는데, 세 번째가 사 초거든요. 사 초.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여기도 방어라고 하긴 할 것 같다. 그죠?
네. 여러분 방어 노래 제목 맞춰주세요.
<laughs> 자, 들어봐요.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Papa Lotto.
아하, 방어로는 안 들리는데 진짜.
방어 방어.
이오구님은 정말 방어를 <laughs> 좋아하시는구나.
겨울엔 방어 방어.
<laughs> 자, 이 노래. 지금 이 노래는 아는데, 아, 제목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꽤 있으시네요.
오, 팔오일이 님께서 고마 넘어가입시다. 너무 쉬운 게.
아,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 자신감 뿜뿜.
너무 좋아요. 개성 있잖아요. 구공구육 님 그러면. 아, 정말 오랜만에 아는 거 나왔다. 어우, 신나. 삼일오구 님. 네, 여기까지입니다. 많이 올려주셨죠, 여러분? 음, 우리 딸은 노래에서 왜 바보라고 하냐고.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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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아, <laughs> 바보라고 또 들리는구나. 자, 저 정답 맞춰주신 분부터 먼저 축하를 드릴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삼 단계 당첨자는요. 삼일오구 님 축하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아, 오늘은 또 아주 자신감 있게 맞춰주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음, 요거는 또 나온 지가 진짜 얼마 안 돼가지고, 예, 못 맞추실 수도 있겠다 했는데, 여러분 진짜 트렌디 하시네요.
네, 최신곡이죠? 어, 앞으로는 좀 신곡을 많이 해야 될까 봐요.
오. 어, 그러니까 이렇게 또 많이 알고 계실 줄 몰랐는데. 노래는
바로 지드래곤의 파워였습니다.
지드래곤의 파워 노래였습니다.
네.
아, 지드래곤 언제 내는 거야 앨범 정말 오래 기다렸거든요, 저도.
네, 무려 팔십팔 개월 만에 이 신곡 파워로 컴백을 한 거고요.
음. 네.
지금까지 뭐 뮤직비디오며 패션, 댄스 모두가 엄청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네.
네, 혹시 보셨습니까? 캬, 마마 어워즈에 네, 와, 정말 멋있었고,
응. 아, 그걸 아직 못 봤어. 나 봐야 되는데. 아, 맨날 본다 그러고 못 봐가지고. 우리 피디 맨날 얘기해요. 너무 멋졌다고.
그러니까요.
아, 오늘 진짜 봐야지.
마마의 구 년 만에 신곡으로 나온 건데 여기다가 태양과 대성 우리 멤버들까지 완전체로 뭉쳐서 공연을 했는데 저 눈물 흘렸잖아요.
음. 네. 음.
어, 우리 영원한 오빠들이 뱅뱅뱅을 하는데 빠밤 빠밤 빰 박수를 치면서.
어. 네. 그래서 지금 다시 또, 예, 빅뱅에 다시 보기 또 막 하고, 어, 응원복도 다시 막 구한다고.
그럼요.
<laughs>
네, 빨리빨리 구하셔야 돼요. 여러분 가셔야 됩니다.
아, 우리 딸도 방탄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빅뱅 <laughs> 응원복 사야 되겠다고 막 이러더라고요.
네. 네, 돌고 돌아 결국엔 빅뱅이라면서.
예. 예, 야, 정말 멋집니다.
네.
다시 또 신곡을 들고 나와가지고. 근데 또 너무 신곡을 잘 알고 있으니까 파워 다음에 Home Sweet Home이 나왔는데 그 곡 쓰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아.
아, 아쉽게도. 근데 파워가 정답이었고, 요거는 나 따라 부를 수는 없는데.
저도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여러분 좀 추운 겨울 힘내시라고 준비한 거니까 다 같이 방어 방어 바보 바보 불러보시죠.
예. <laughs> 어, 거기 부분만 따라할 수 있고 이 가사도 워낙 특이하고 센스 있어가지고 따라하기 진짜 쉽지가 않잖아요.
네. 네. 일단 코를 막고 부르셔야 돼요.
자, 여러분 그냥 뭐 흥겨움만 이렇게 필 가득해서 한번 같이 해보자고요. 어후.
Yeah, yeah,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a power, power, the power, a power, power. Yeah, yeah, I got your partner, so loud, so louder, shout out, pump up the power, now you know what. Yeah, yeah, now waste your time, yeah, it's gotta be me. Proving my wrong, got all the receipts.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power. 나는 나다워, so 아름다워. Yeah, yeah. 들이나 보고, 개구리나 더고, 그래 불관정, 개들이 더 맞고. 세대한 정품 세계 완성품 Like a dragonfly 너무 짜리 글로벌 명품. Hi, hey, how you doing? My, my name is Carl G to the D O go, the living legend. Whoa. Can you still poppin' stock I I heard you got the straight flush forever royal. I don't give a shit 웃다가 don't give a shit. 올렸고 나면 먹고 하면 천지지.
네, 꼬리를 잡는 노래 우리 유진 씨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디의 파워. 와, 한마디도 따라 못하겠네.
네, 제가 사실 웃음을 좀 참고 있었던 게 노래를 안 하려고 한 게 아니라요.
<laughs> 어, 따라.
가사를 보고 있었는데 박 따라할 수가 없어서 와, 이렇게 둘 다 한마디도 입덕봉금 못한 게 처음이잖아요.
예, 가사를 봤는데도 못하겠어. 와. <laughs> 우리 처음이죠, 처음이죠.
네.
예, 첫 번째 문제에서 우리 한마디도 안 한 거 진짜 처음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 칠이이삼 님께서 유진 씨 똑같은 톤으로 빠오빠오 해주세요 하는 걸 제가 봤는데 할 수가 없었어요.
한 소절도 따라 못했어요. 할 수가 없어.
일단 지금 해드릴게요.
와.
파워 파워 I got the power.
<laughs>
난 자유로워.
아, 진짜 멋지다. 아, 이르, 이렇게, 야, 어떻게 한 소절을 따라 못하겠더라니까요.
아,
예, 자, 여러분들 어떻게 따라 부르셨어요? 파워 부분은 난 한, 내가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파워도 못하겠더라고요.
아마 다 같이 감상하는 또 그런 시간이 아니었을까.
<laughs> 네, 자, 첫 번째 노래 정말 잘 듣기만 했고요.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퀴즈, 노랫말의 꼬리 가사를 맞춰라. 지금부터 노래 한 소절을 들려드릴 건데요. 노래가 잘 나오다가 끝부분에 노래 대신 띠용하고 효과음이 나옵니다. 이 효과음 부분에 들어갈 가사, 빠진 가사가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되세요.
자, 여러분 띠용을 맞춰주시면 되는 겁니다. 띠용에 뭐가 들어갈지. 자, 집중해 주시고요. 자, 갑니다.
이렇게 쉽게 끝나는 건가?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모습인가? 헤이, 한 번만 나의 눈을 바라봐. 그대의 눈빛 기억이 안 나. 이렇게
아, 아, 여기가 띠용이구나.
여기요.
여기가. 어, 나는 언제 띠용 나올지 몰라가지고 조심하느라고 못 불렀는데. 자, 여러분, 요거, 요거 괜찮죠? 요거는 <laughs> 잘 부르신, 부르실 수 있을 것 같죠?
자, 다섯 글자입니다. 다시 한번 들려드릴까요?
아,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쉽게 끝나는 건가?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모습인가? 헤이, 한 번만 나의 눈을 바라봐. 그대의 눈빛 기억이 안 나. 이렇게.
음, 자, 다섯 글자. 이렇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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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오, 그 표정이네, 그 표정. 와, 표정까지 <laughs> 유진 씨가 지어주셨어요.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요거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뭘 했을까요?
어, 평소에 혹시 이거 많이 하시나요?
그다지 뭐.
저는 아침마다 해요.
응, 왜요?
제발 <laughs> 알람이 멈추게 해주세요.
응.
<laughs> 나 출근하기 힘들어요.
그냥 하늘에다 대고?
네.
<laughs> 아, 한 번만 나의 눈을 바라봐. 그대의 눈빛 기억이 안 나. 이렇게.
아, 바라봐 달라고.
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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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우리 육이사육님께서는 당첨되기를 이렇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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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메이크가 많이 돼가지고 뭐 나올 버전도 나오고 다른 버전도 막 얘기해 주시네요.
와, 우리 삼칠육공 님은 자주 하시는데요. 요즘 와이프한테 매일 이럽니다. 용돈 좀 올려달라고 이걸 하신대요.
아하, 응. 공칠일오 님도 우리 딸들이 맨날 뭐 사달라고 이렇게 합니다.
상상했어요.
<laughs>
아빠! <laughs> 엄마!
선물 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삼이삼이 님 주셨는데. 자, 한 번만 나의 눈을 바라봐. 그대의 눈빛 기억이 안 나. 이렇게 땡땡땡땡땡. 정답은 뭡니까?
정답은 애원하잖아.
음. 이렇게 애원하잖아.
애원하잖아.
우리 드디어 한번 불렀네. <laughs>
그러니까요. 아내한테 용돈 올려달라고 애원하잖아.
하잖아. 어, 자, 애원하잖아가 정답이었습니다. 요거는 그냥 노래 부르다 보니까 싹 넘어가죠. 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옛날 사람인가 아는 노래 나왔네 했는데 뭐 어때요? 또 이것도 리메이크도 또 많이 됐었기 때문에. 예.
음?
자, 그러면은 요 노래 누구의 누, 무슨 노래죠?
박성신의 한 번만 더라는 노래입니다.
음.
이 개인적으로 요즘에 딱 이 시대에 약간 이런 시티팝 느낌 비슷한 노래들이 참 좋더라고요.
음. 음.
추운 날씨에 감성 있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좋아요. 여러분 함께 부르세요.
마음이 편안합니다. 박자가 여유가 있네요. 네.
멀어지는 나의 뒷모습을 보면은 떨어지는 눈물 참을 수가 없다고 그냥 돌아서서 외면하는 그대의 초라한 어깨가 슬퍼. 이젠 다시 볼 수 없을 거란 인사에 나의 눈에 고인 눈물방울 흐르고 그대 돌아서서 외면하고 있지만 흐르는 눈물을 알아.
자, 이제부터 에브리바디.
이렇게 쉽게 끝나.
음.
다들 지금 막 엉덩이를 흔들어 주세요 하시기도 하고요.
아하, 네.
아니 이렇게 매일매일 열심히 운동하면 땀 혼자 다 흘리면 살은 제발 좀 빠져야 되는 게 아닌가요? 애원하잖아요. 좀 빠지세요. <laughs> 애원들을 하-, 향한 기도도 좀 많이 보내주시고.
<laughs> 아, 애원. 그러게 애원이란 단어를 통 요즘 안 썼던 것 같은데 노래에서 어, 애원한다고 하니까 저는 최근에는 소수빈 씨의 한 번만 더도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요. 음.
리듬감도 좋고 해서 그것도 여러분 이 남자 버전이니까 한번 또 불러보실 분들은 그 버전도 추천드리고 진짜 이 노래 듣고 있으니까 노래방 가고 싶어지네.
가야죠.
<laughs> 자, 여러분 이 단계까지 잘 풀었습니다. 그럼 이제 삼 단계로 가볼까요?
생생 홈쇼핑 노래를 팝니다. 자, 제가 생생님들께 노래를 팔아보는 코너인데요. 지금부터 오늘의 노래에 대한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저의 부캐인 쇼호스트가 되어서 노래를 상품이라고 생각하고 홈쇼핑에서 상품 판매하듯이 소개해드릴 거니까요. 저의 소개 멘트 잘 들으시고 이 상품, 그러니까 이 노래의 제목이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개 듣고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들 문자로 노래 제목 보내주세요. 생생 홈쇼핑 시작합니다.
오호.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여드릴 실용적인 상품만 쏙 골라 소개해드리는 쇼호스트 차유진입니다. 십이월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연말연시 선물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음흠.
자, 자 여러분 늘 똑같은 선물이 지겨우셨다면 받는 사람도 기분 좋게 놀랄 유니크한 연말 크리스마스 선물 바로 땡땡땡땡입니다.
오호. 크리스마스 선물.
연말에 가족끼리 친한 친구들끼리 작은 파티들 많이 하실 텐데요. 감사의 마음을 전할 겸 선물도 많이 계획하고 계시죠. 하지만 늘 하던 그 선물이 그 선물이라 고민하셨다면 오늘 이 상품 땡땡땡땡 추천드립니다.
음.
이 선물 이런 분들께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 어릴 적 추억의 마음을 선물하고 싶으신 분들.
음.
두 번째, 추위를 많이 타는 부모님을 위한 선물.
음흠.
세 번째, 친한 친구들끼리 많이 하는 웃긴 선물하기 계획하시는 분들.
아하.
자, 이 상품 땡땡땡땡 지금 바로 선물해보세요. 한바탕 웃음이 나실 겁니다. 이 선물에 추억이 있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특히 예전에는 첫 월급날이 되면 부모님께 이 선물 많이 하셨죠.
음.
요즘은 워낙 보일러도 잘 되다 보니까 이거 입으시는 분들이 줄어들곤 있지만 정말 오랜만에 받아보신다면 특히 깊은 마음을 담은 편지와 함께라면 재미있는 이벤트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아, 어릴 적 낡은 양말을 깃고 계신 엄마, 창밖은 아직도 새하얀 겨울밤, 한 손엔 누런 월급 봉투, 한 손엔 따뜻한 풀빵 가득, 한 잔 술 탁 드시고 행복해 흥얼거리며 오시는 아버지의 모습.
어허.
이 시절이 그립고 생각하면 눈물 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옛 추억을 떠올릴 이벤트성 연말 선물 땡땡땡땡 강추드립니다. 물론 재밌기만 한가요? 아니죠. 얇고 가벼우며 입는 순간 아기 피부처럼 부드러운 이 모달의 촉감.
아하.
특수원사를 사용해 보온도 완벽하니 처음에는 웃음으로 시작했지만 한번 입어보시면 남몰래 계속 입게 되실 거라 장담합니다.
아, 특히 주무실 때 입고 주무시면요, 이 부드러운 촉감에 잠이 솔솔 온다고 얘기들 많이 하세요. 여러분, 연말엔 레드인 거 아시죠?
아.
추억으로 모두를 웃게 할 최고급 땡땡땡땡. 정상가 십만 원, 생생홈쇼핑 특가 칠십 퍼센트 할인된 삼만 원에 위아래 위위아래 세트로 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선물 포장과 편지지까지 함께 드리니까요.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야, 오늘 어. 이거네요, 여러분. 정말 추억의 땡땡땡땡. 재밌는 선물이 될 것 같기도 하고 따뜻한 선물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여러분 어서 구매하세요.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혹시 이 선물 받아보시거나 입어보신 적 있으세요?
음. 없는데.
전 쑥스럽지만 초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많이 입었습니다.
아, 초등학교 때. <laughs>
항상 들킬까봐 조마조마했어요.
아.
티셔츠 밖으로 나온 이거.
아하! 칼라가 좀, 그지? 예?
예. 오, 오육구삼 님은 둘째 낳고 입으셨대요.
오, 오.
트렌드를 아시네요.
이제 출산하고 난 뒤에는 내복을 입게 되니까.
오.
자, 정답은 뭡니까?
정답은 바로 빨간 내복이었습니다.
빨간 내복이 정답이었습니다. 빨간 내복. 어, 지금 광고 갔다 와야 되니까 광고 갔다 와서 얘기 나눌게요. 네. 자, 빨간 내복 정답이었습니다. 이문세 씨의 빨간 내복 맞죠?
맞습니다. 이문세 씨의 빨간 내복이고 가슴이 따뜻해지는 노래죠.
어.
연말에 듣기 좋더라고요.
그 유진 씨는 그건 몰랐죠. 월급 타면은 처음으로 부모님께 빨간 내복 해드린다는 거.
네. 사실 저는 몰랐어요.
<laughs> 응, 응, 응.
근데 말씀을 해주셔서 알았고, 오, 그래서 부모님들이 빨간 내복을 예전에 많이 입으셨구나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어. 그 이제 어 예전에는 진짜 주홍빛, 다홍빛의 빨간 내복이었는데 우리 때는 이제 부모님 빨간색이라고 해도 뭔가 약간 자주빛, 보랏빛, 실크 뭐 이런 내복들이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살짝 톤 다운이 됐죠.
예. 어, 톤이 조금 달라진 거. 근데 지금 내가 여기서 사-, 찾아봤더니 지금도 빨간 내복이 있네. 와, 그 남자 것도 있고.
오, 아직도 그 레드의 기운을 믿으시는 분들이 계신가 봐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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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지금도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 남녀 다 빨간 <laughs> 내복이 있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런 거 사가지고 같이 또 크리스마스 날 이렇게 선물하면서 추억 더듬어보고 애들한테 그런 또 예전엔 그랬다 이런 얘기 해주면 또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온 가족이 입고 있는 거 상상하니까 왜 이렇게 웃겨요?
<laughs> 아니, 그냥 입으면 좀 이상한데 위에 애기 요렇게 사진 보니까 산타 모자를 씌워가지고 그러니까 애들은 너무 귀여운 거 있죠.
아, 그러면 예쁘겠어요.
예. 자, 빨간 내복. 그렇다면 이제 유진 씨가 누군가를 당, 당첨자에게 보내드릴 텐데 노래를 누가 당첨되셨나요?
네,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사이이이 님 축하드립니다.
자, 생라이브 자 부탁드려요.
<clears throat> 사둘둘둘 님만을 위해 부릅니다. 한 손엔 누란 월급 봉투, 한 손엔 따뜻한 풀빵 가득, oh yeah, 한 잔 술로 행복해 흥얼거리며 오시는 아버지 <laughs> 그리워요. 이 노래 사실 잘 몰라요. <laughs>
<laughs> 나 지금 어느 어느 뭐지? 어, <laughs> 어느 부분인지 생각하고
여러분 아시죠? 같이 불러주세요.
자, 당첨자 오늘
공삼공육 일육공육 삼일오구 육팔칠구 사둘둘둘 님 축하해요.
유진 씨 고마워요. 저도 인사드릴게요.
새빨간
구성하민정, 연출채인한 저 김아라였습니다. 내일 뵐게요.
입 벌리며 잠든 예쁜 아이, 낡은 양말 입고 계신 엄마, 창밖은 아직도 새하얀 겨울밤, 한 손엔 누런 월급 봉투, 한 손엔 따뜻한 꿀빵 가득, oh yeah. 한 잔 술로 행복해 흥얼거리며 오시는 아버지 그리워요. 눈물이 나요. 가볼 수도 없는 곳 보고파요. 내 뛰놀던 그 동네.